안녕하십니까. 지금 민주당의 그 대표 경선 전당대회에 나간 정청래가 대법원에 김용희는 무죄니까 무죄로 파기환송해라 이런 뒤 그 탄원서를 정청래가 직접 제출했습니다. 근데 이름은 탄원서인데 지금 이거는 협박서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지금 대법원도 이게 잔뜩 쫄아 있어요. 조희대 대법원장은 이제 그 내란 특검의 수사 대상이고요. 그 다음에 막 대법원의 판결에 대해서도 헌법재판소로 가져가는 이걸 이게 그 재판소원 사심제로 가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대법관도 무더기로 널리버리겠다. 그러니까 이제 그 대법원도 이게 그 민주당 이재명한테 완전히 바짝 얼어가지고 제대로 이게 그 소신껏 판결을 못해요. 근데 그 집권당의 대표로 나오는 게 정청래가 대법원에 낸 거 이거는 협박서지 탄원서가 아닙니다. 지금 현재 여론상으로요. 참 이게 우리가 제가 전에도 한번 소개했지만 압도적으로 그 박찬대가 유리할 거로 이게 보통 예상했잖아요. 근데 유튜버들 있잖아요. 특히 그 좌파 쪽의 유튜브 대통령이라는 김어준이가 노골적으로 이게 정청래를 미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김어준은 친문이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이재명이하고 사이가 안 좋아요, 별로. 그건 이게 옛날부터 제가 방송만 했고. 그러니까 이재명이는 이제 그 박찬대를 밀고, 그 다음에 김어준이나 또 여러 이제 유튜버들 박시영, 뭐 여러 이제 유튜버들이 있잖아요. 이 자들은 이제 그 정청래를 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론조사, 만만치 않다. 박시영이 유튜브에서 36만 명을 조사했는데, 오히려 이제 그 정청래가 압도적으로 앞섰다. 그건 제가 방송했죠. 근데 특히 더 웃기는 게 그 김어준이가요. 이것도 이게 소개합니다. 김어준이가 여론조사 꽃을 하잖아요. 이런 게 그 좌파 내에서는 좀 맞아요. 왜냐면 이게 전체 국민들로 보면 왜곡됐는데 좌파 내부에서 이게 그 좌파들의 민심을 보는 데는 여론조사 꽃이요. 상당히 그 의미가 있어요. 근데 여론조사 꽃에 그 김어준이가 정청래 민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여론조사를 봤더니 와, 전체 국민으로 봐도 전체 국민으로 보면 이게 정청래가 32, 박찬대가 23. 여기도 이게 그 전체 국민을 봐도 이게 9% 앞섰잖아, 오차범위 밖에. 근데 중요한 건 이게 민주당 지지층이죠. 왜냐하면 이게 전체 국민 여론조사는 30% 반영하고, 그 다음에 민주당 당원이 55, 그 다음에 대의원이 15, 이렇게 100이거든요. 근데요, 개딸, 저 여론조사 꽃에 김어준이가 민주당 지지층을 상대로 여론조사했더니 차이가요, 거의 더블 스코어입니다. 정청래가 51, 그 다음에 그 코찬대, 박찬대가 29, 51대 29. 그러니까 지금 이게 그 좌파 전당대회가 재밌게 돌아가요. 이재명이가 타격 입을 거냐, 과연 이게 이재명 일극체제가 무너지느냐. 이재명이나 친명 의원들은 노골적으로 박찬대를 밀고 있는데 당원들은 또 이게 국민들은 이렇게 정청래 인지도가 높으니까 정청래를 미니까 정청래가 되면 이게 엄청난 이변이거든요. 정청래를 미는 게 국회의원은 양문석이 하고요. 그 다음에 장경태 몇 명 안 돼요. 그래서 이것도 이게 한 관심 포인트인데 이재명의 일극체제가 무너지느냐 이런 이게 관점에서 또 이게 김어준과 이재명이가 진짜 누가 더 힘이 세냐 이런 이게 관점에서 흥미진진한 포인트가 있는데, 하여튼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앞서 나가는 정청래가 근데 그 대법원에다가 탄원서를 사장이 협박서를 내가지고 뭐라고 이게 그 했느냐, 김용은 무죄니까 빨리 무죄 취지로 파기환송해라. 이런 게 그 노골적인 사법 방해 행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심각한 이게 그 문제다 이렇게 봅니다. 실제 정청래가 뭐라고 이게 페이스북에 글 올리냐, 탄원서 내고 나서 정청래가 뭐라고 글 올리냐, 이래 올렸어요. 억울한 사람 만들지 맙시다. 한마디로 이게 김용이가 억울하다는 거예요. 억울한 사람 만들지 맙시다. 김용은 무죄다. 그러면서 이게 서명 동참합시다. 이렇게 정청래가 페이스북에 글을 올린 거예요. 심각한 사법부에 대한 압박, 겁박이다. 이렇게 저는 평가를 합니다. 김용은요, 대장동 일당, 특히 남욱 변호사인데 유동규 씨 통해서 처음에 20억을 요구하다가 나중에 그 8억 7천 받고 그 중에 6억을요, 이재명을 위해 썼다. 이렇게 봅니다. 실제 이재명 집에서 놓은 현금도 김용의 돈이 아니냐, 이렇게 검찰이 원래 수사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김용이가 입을 열면 난리 나니까 거기에 그 이재명이가 직접 변호사들 단체 텔레그램 방에 들어가 가지고 이재명이가 직접 김용을 구하기 위해서 변호를 했고, 거기에 김용 변호했던 김기표, 부천의 그 국회의원으로 배지를 주고 김기표, 그 다음에 임윤태, 남양주의 임윤태, 이자도에게 많은 혜택을 그때 탄핵 대리인이나 많은 게 그 혜택을 준 겁니다. 실제 그 김용을 구하려고요, 여러 데 그 민주당 핵심들이 위정을 해가지고요, 그때 경기도 시장상권진흥원장 이홍우 씨죠. 이홍우 씨가 자백을 다 해가지고 위정을 교사다가 두 명이 구속까지 된 이런 데 그 중대한 범죄입니다.
실제 김용을 재판한 1심의 그 부장판사가 조병구라고요. 제가 존경하는 제 동기고요. 2심에서는 이게 똑같이 5년씩 나온 겁니다. 지금 현재 그 대법원의 서경환 대법관이 주심으로 2월 달에 올라서니까 아마 7, 8월 중에 선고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근데 이게 왜 이제 문제냐? 이놈들이 민주당이 왜 갑자기 김용 구하기에 나서냐? 이게 왜 그러냐면요. 김용이가 유죄가 되면 골치 아프거든요. 김용이가 대법원의 기각 유죄가 되면요. 일단 이게 미리 보는 이재명 재판이니까 김용이 돈이 전부 이재명 조직 관리에 썼다. 그러니까 이재명이한테도 치명타가 되지만 더 이제 그 부담스러운 게요. 바로 이제 김용의 입입니다. 김용의 입이에요. 왜? 김용이가 이제 대법원 확정되면 사면을 해줘야 되는데, 근데 보통은 이제 그 추징금도 안 내고요. 이렇게 반성 안 하면 이게 그 사면이 잘 안 됩니다. 물론 이제 뭐 꼭 필요한 조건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추징금 안 내면요, 사면도 안 되고, 더군다나 이게 이재명이가 자기 조직 관리로 돈을 썼는데 사면하면 이해충돌이 되잖아. 이해충돌. 그리고 이게 이재명이가 노골적으로 내 오른팔 왼팔이 정진상 김용이다. 근데 김용을 사면하면 정치적으로 이게 엄청난 부담이 되니까 사면하기도 그렇고, 또 이게 더 심각한 거는 추징금이거든요. 추징금을 이게 김용이가 돈은 많아. 그러니까 돈을 안 쓰지. 그러니까 돈이 많지. 그러니까 김용이가 이게 배달 사고도 많이 냈을 거예요. 실제 시의원 8년에가 어떻게 수십억 재산을 모읍니까? 근데 추징금을 누가 낼 거냐 말이야. 이거 안 내면 이게 가석방이 안 되거든요. 이건 법에 돼 있어요. 추징금 안 내면 이게 가석방은 법에 안 돼요. 그러면 이게 5년을 꼬박 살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김용이는 미치지. 내가 이게 이재명의 오른팔 왼팔인데 내가 이게 이재명 정권에서 5년 살면 내가 김용이라도 다 풀어버리지. 내가 김용이라도 이게 미치지. 내가 이재명을 위해서 대신 지금 예수님처럼 나도 대속하고 있다. 이화영이만 대속이 아니고 나도 이재명을 위해 대속하는데 5년 다 살아? 그러면 이게 미치죠. 그러면 이게 그 입을 연다고. 근데 사면하려니까 어렵고 가석방 하려도 안 되고, 그러면 이게 추징금을 김용이가 또 지금 추징보전 압류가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다 재산이 뺏기면 김용은 또 미치지. 왜 내가 추징금 내가 내야 되냐. 이재명 좀 도와줘. 아니면 이게 김만배 그 대장동에 있는 거 좀 도와줘. 이러는데 지금 이재명이나 김만배도 자기 코가 석자인데 그 추징금이 돈 내줄 수 있나요? 또 이게 자금 출처가 어디서 오는지 또 이게 조사할 거 아닙니까? 자금 출처나. 따라서 이게 그 난감한 거예요. 김용으로서는 추징금을 지 돈으로 내야 되고 지가 쓴 건 아닌데, 그 다음에 또 이게 사면을 받아야 되는데 이것도 당분간 난감하고, 즉 김용도 한 1년 가까이 구속되면서 엄청나게 힘들어한다. 그러게 억울해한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따라서 지금 이재명이나 민주당에서는 금액의 이화영이처럼 김용희도 무죄를 만들어보자. 그러니까 이화영이도 대북송금 재조사해가지고 무죄를 만들듯이 금액이 김용희도 무죄로 대법원에 압력을 넣어가지고 무죄가 되면 이게 추징금도 해결되고 사면복권도 해결되고 또 이게 이재명이한테 부담을 주는 미리 보는 이재명 재판이니까 이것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야말로 이게 뭐 1거 3덕 4덕 아니냐. 이래가지고요. 지금 이게 공작에 나서는 겁니다. 며칠 전에 얼마 전에 전용기부터 13명의 민주당 의원들이 대법원에 압력을 넣어서 김용을 무죄해라 이렇게 압력하고요. 또 이게 뭐 안진걸 소장이나 또는 이게 아까 말한 임윤태 변호사, 그 다음에 그 검사를 검사하는 변호사 모임, 이런 게 오동현 변호사, 이런 게 단체들이 계속 서명운동하는데 거기에 정청래가 노골적으로 가담해가지고 정청래가 이렇게 페이스북에 대법원을 압박을 하고 있는 이런 심각한 상황이다. 이 말입니다. 야 멍청래, 진짜 이거야말로 이게 사법방해고 사법부에 대한 이게 협박, 겁박이다. 이래가 되겠냐? 명색이 집권당의 대표로 놓은 놈이 아니 노골적으로 대법원에 김용은 무죄니까 파기환송해라 이렇게 압박을 한 거는 이거는 진짜게 우리 법치주의를 완전히 갈갈이 산산조각 내는 진짜 심각한 범죄행위다. 이렇게 제가 엄중 경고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서경환 대법관부터 대법원은 전혀 절대 흔들리면 안 돼요. 대법원이 흔들리면 안 된다고. 법치의 최후보로서 반드시 김용 사건을 유죄로 상고 기각해서 그대로 그 죄값을 치르게 하고, 이걸 가지고 우리는 이재명이가 미리 이재명을 위해 쓴 거 아니냐 이렇게 이재명도 비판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재명이가 절대 사면을 못하도록 계속 이 감시 비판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게 김용의 입이 열립니다. 이재명이가 사면을 안 해줘야만 김용이가 자백을 한다. 입이 열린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 추징금은 누가 무슨 돈으로 내주는지 이것도 철저하게 감시를 해야 된다. 김용의 입이 열리면 이재명은 바로 끝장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